기차 앞에 선 철수는 그림자와 같이 지면에 서 있는 철수가 다가오는 기차를 향해 <laughs> 레이저 빛을 쏘았다. <laughs> 왜 쏘는데? <laughs> 철수가 봤을 때 빛의 속력은 30만 킬로미터 per second로 일정하고 기차의 속력은 지면에 대해 15만 킬로미터 per second로 일정하다. 개웃겨. <laughs> 이때 기차에 탄 사람이 측정한 철수가 쏠 레이저 빛의 속력은? 이런 게 문제로 나온단 말이야? 난 이거 진짜 못 풀겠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레이저를 쏴야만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나 철수였어? 철수 경력직이네. 크, 어쩐지. 어쩐지, 야, 씨, 야, 기차가 15만 킬로미터로 오는데 쫄지도 않고 레이저 쏘고 있더라. <laughs> 어쩐지 군인이셨구나. 그렇구나. 네이버페이 강제 결제? 너는 기억 못하겠지만 상품이 결제되었습니다. 아, 너는 이름이, 아, 소설 이름이 너는 기억 못하겠지만. 아, 아이씨, 미친. 이것만 보면 진짜 내가 자다가 일어났어. 자다가 이제. 아, 막 띠링 문자가 울렸어. 아, 뭐지? 아, 결제? 너는 기억 못하겠지만 상품이 결제됐다고? 뭐지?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뭐지? <laughs> 이 생각할 것 같은데? 이거 얼마일까? 서프라이즈! 아, 뭐야! 놀랐잖아! 아, 뭐야! <laughs> 아이, 놀랐네.